아, 오늘 너무 멋있습니다. 우선 자리에 서서 단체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이넥스.
이넥스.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입니다.
개인 인사는 포토타임 진행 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CIX 네 번, 네, 네 분의 멤버들은 퇴장해 주시고요. 우리 BX 씨, 네, 자리에 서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부터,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자신 있는 표정 포즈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번엔 포인트 동작 왼쪽부터 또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좋습니다. 시작. 하나, 네, 둘, 셋. 좋아요. 이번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네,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하나, 둘, 우리 리더이자 메인 래퍼 우리 비엑스씨의 포토타임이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짧게 픽스를 향한 사랑의 하트도 네, 기자님들께 짧게 짧게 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왼쪽 하나, 둘, 셋. 가운데 하나, 둘, 셋. 마지막 오른쪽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비타민C 비엑스씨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승훈 씨, 승훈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보컬, 우리 음색이 너무나 좋은 승훈 씨, 왼쪽부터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왼쪽입니다. 하나, 둘, 아, 구 개월 만에 컴백입니다. 자신 있습니다. 자, 이번엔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좋아요. 마지막 오른쪽. 하나, 둘, 셋. 네, 승훈 씨도 타이틀곡 포즈, 네, 왼쪽부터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픽스를 향한 사랑의 하트 왼쪽부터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아요. 마지막 오른쪽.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승훈 씨였고요. 다음 우리 배진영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센터이자 메인 댄서, 리드 보컬 우리 진영 씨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자신 있는 표정부터 왼쪽에 기자님들에게 마구마구 쏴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좋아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오늘 의상도 네, 너무나 소화를 잘 해주신 배진영 씨입니다. 네, 마지막 오른쪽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어, 좋습니다. 살짝 돌았고요. 네, 왼쪽 기자님에게 이번에 타이틀곡 네, 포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하나, 둘, 셋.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마지막 오른쪽. 하나. 네, 만찜남 비주얼을 보여주시고 계신 진영 씨입니다. 좋아요. 마지막으로 픽스를 향한 사랑의 하트 짧게 왼쪽부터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좋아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하트. 하나, 둘, 셋. 좋아요. 어우, 너무 귀여운 하트인데요. 하나, 네, 오른쪽. 둘. 어, 진영 씨가 만들었나요? 아, 원래 있는 건가요? <laughs> 네네, 셋. 마지막 한 번만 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진영 씨의 사랑의 하트였고요. 다음은 용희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용희 씨도 마찬가지로 왼쪽 기자님들을 향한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용희 씨, 네, 나와주세요. 용희 씨는 서브 보컬 담당하고 계시고요. 산뜻한 음색을 또 소유하고 계신 분입니다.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이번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아요. 이번엔 오른쪽 하나. 우리 별명이 용밤비, 용람쥐, 우리 다람쥐를 닮아서 좋습니다. 자신 있는 포즈, 용람쥐 포즈 감사드리겠고요. 우리 왼쪽 보시면서 이번 타이틀곡 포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포인트 동작. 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Save me, Kill me의 포인트 동작 포즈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마지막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픽스를 향한 사랑의 하트 짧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왼쪽입니다. 하나, 픽스 사랑해요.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센터 봐주시고요. 하나, 둘, 네, 또 한번 웃어주시고요. 셋. 감사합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사랑의 하트 날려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용희 씨였고요. 다음은 마지막 멤버 현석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키가 굉장히 큰 막내 현석 씨 모셔보도록 할게요. 우리 왼쪽부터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타이틀곡 포인트 동작인데요. 아까 왼쪽 기자님들은 이 포즈 못 보셨거든요. 네, 자신 있는 포즈 한번 네, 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네, 여러 가지 포즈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똑같이 네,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하나, 우리 서드, 서브 보컬이자 리드 래퍼, 리드, 리드 댄서, 키가 백팔십육 점 구 거대 토끼 우리 현석 씨의 포토타임이고요. 네, 마지막 왼쪽부터 픽스를 향한 사랑의 하트 짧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번엔 가운데 하나, 둘, 우리 대왕 토끼 현석 씨의 포토타임이고요. 마지막 오른쪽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이제 단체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멤버분들 모두 무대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우리 편안한 분위기로 첫 번째 컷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왼쪽부터 한번 살짝 붙어볼까요? 네, 우리 진영 씨를 기점으로 해서 네, 왼쪽부터 포토타임 편안한 분위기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 개월 만에 컴백했어요. 하나, 둘, 셋. 좋아요. 이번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네, 정렬해서 포토타임 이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좋아요. 마지막 오른쪽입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번엔 타이틀곡 포인트가 담긴 포즈 한번 왼쪽부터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역시나 Save Me, Kill Me의 포인트 안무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좋아요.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어, 우리 표정도 다 달라지셨습니다. 마지막 오른쪽입니다. 하나, 둘, 뭔가 처절한 감정이 느껴지는 포인트 담긴 포즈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픽스를 향한 사랑의 하트, 우리 왼쪽부터 짧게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부탁드릴게요. 하트. 하나, 어, 우리 비엑스 씨는 어, 백조 같은 하트를 또 남겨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이렇게 해서 포토타임은 마무리하겠고요. 우리 잠시 들어가서 마이크 가져 나와 주시면 컴백 소감 및 앨범 소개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잠시 마이크만 들고 나오면 바로 이어서 오늘 쇼케이스를 진행해 보도록